자, 그렇게 우리 두 분께서 작년에 어마어마한 경쟁률을 뚫고 이렇게 재단에 입사하셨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실제 재단에 입사해 보시니까 어떠신지, 다른 곳들하고 비교했을 때 어떤 게 좋은 것 같은지 좀 궁금합니다.
네, 실제 입사해보니까 그냥 저희 제 머릿속에 있던 소상공인 하면 떠오르는 그런 분들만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정말 다양한 업체들이 있다는 거를 새삼스레 느꼈고, 그래서 근무하는 내내 아, 이런 업체도 있고 이런 기술도 있고 이거를 사업화하는 이런 비즈니스 모델이 있구나 하면서 흥미를 느꼈, 느꼈습니다.
아무래도 보람인 것 같습니다. 네, 저 제가 이제 기억에 남는 업체가 제가 지금은 이제 기획조정실 소속이지만 수원지점에서 근무를 했을 때 한 사장님을 이제 제가 보증을 해드렸었는데 그 굉장히 그런 곳에서 보람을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일상생활에서 그렇게 웃을 일이 많지 않은데 그러면서 웃음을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좋네요.
좋네요.
정말 좋네요.
자, 그러면 어, 재단에서 일해보니까 아, 진짜 이런 것만큼은 참 좋다. 이런 부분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생각했을 땐 아무래도 안정성인 것 같습니다. 어, 정년도 보장되어 있고 사실 여성이라면은 결혼을 하고 나서 육아라든지 출산에 대해서 고민을 안 해볼 수가 없는 문제인데 저희 재단 같은 경우에는 남녀 모두 육아휴직이 삼 년까지 보장이 되기 때문에 이 점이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시간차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유연하게 근무 시간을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저는 입사하고 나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희가 그 가족의 날을 월수금 운영하고 있잖아요.
네.
그거를 시- 실제로 겪어보니까 어떠셨나요?
어, 이전에 있던 회사에서는 친구들과 약속 잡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웠고, 이제 퇴근 시간이 다가오면 아, 내가 퇴근할 수 있을까 가슴을 졸이면서 그 순간을 기다렸는데, 저희 재단 같은 경우에는 가족의 날이 있고 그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피씨가 꺼지다 보니까 그런, 어, 네, 그런 가슴 졸임 없이 약속을 편하게 잡을 수 있고 저녁 있는 삶, 그리고 가족들과 시간도 잘 보낼 수 있다는 점, 그런 좀 좋, 어, 좋게 생각하고 잘 지켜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준하계장 가족의 날에 이제 기타를 배우고 있습니다.
아, 얼마나 되셨죠?
네. 어, 입사한 지 두 달, 두 달 정도 지나서부터 배우고 있고 지금도 배우고 있습니다.
저희 장점에 대해서도 알아봤는데 이제 우리 계장님들이 생각하시기에 저희 재단의 가장 큰 단점은 또 뭐가 있을지 좀 궁금합니다.
네, 어, 사실 야근도 가족의 날을 제외하고는 열 시까지 할 때도 있고, 특히 요즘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이런 위급한 시기에 아, 소상공인 분들이 많이 힘들어 하시다 보니까 밤낮을 가리지 않고 야근도 하고 있는데, 그런 업무량이 어, 어떻게 생각하면 네, 단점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시간의 수당이 그에 비례해서 열심히 하는 만큼 시간의 수당이 나오기 때문에 버틸만 하지 않은, 않나 생각합니다.
차가 없거나 그럴 경우에 이제 경기도 내에서 순환 근무를 한다고 하더라도 저는 수원에 사는데 갑자기 남양주로 발령을 받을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요, 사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좀 걱정이라든지 아직 일어난 일은 아니지만 그거에 대해서 좀 불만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저희 회사가 굳이 꼽자면 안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산 발령 나는 것보다는 낫지 않을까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저희가 아무래도 경기도 산하기관이다 보니까 경기도 내에서 순환근무는 불가피합니다. 하지만은 그래봤자 경기도라는 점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희망 근무지를 인사 발령 전에 항상 받습니다. 그래서 멀리 갈 수 없는 피치 못할 상황이 있다면 그걸 최대한 다 반영을 해드리기 때문에 어, 이런 단점이 있다는 정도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 재단에 입사하고자 희망하시는 지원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면 한마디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어, 많은 기업들에서 어, 채- 채용 공고도 많이 올라오고 있지 않고 하다 보니까 많은 취업 준비 하시는 분들께서 어려움을 겪고 힘들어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그래도 자신을 믿고 자신의 강점을 끝까지 추구해서 어, 좋은 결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취준 생활을 겪어봤기 때문에 지금 어떤 심정으로 어떻게 이제 열심히 하고 계시는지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네, 자신을 믿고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은 저희 경기신용보증재단에서 꼭 뵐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재단 입사를 위한 꿀팁과 재단에 대한 이야기까지 들어봤는데요. 이번 공채 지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객의 희망을 보증하는 행복 파트너.
경기신용보증재단과 함께.
지역경제 발전을 선도할.
여러분들의 지원을 기다립니다.